드디어 가을이 물씬 찾아온 느낌이 드는데요. 가을만큼은 이 쿨톤들도 왠지 좀 웜해지고 싶은 느낌? 그래서 오늘은 이 가을 신상 제품들을 활용해서 좀 라떼처럼 은은한 이 쿨톤들도 쉽게 소화할 수 있는 이런 가을 메이크업을 같이 한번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스킨케어 들어가기 전에 팩토랑 결 정돈 후에 들어갈 건데, 예린이들 요즘 피부 컨디션 괜찮으세요? 저는 피부가 민감해서 그런지 환절기 접어들자마자 피부에서 약간 민감 신호가 찾아와서 스킨케어 다시 엄청 신경 써주고 있거든요. 이 제품은 오하다의 시카 패드인데 이게 엄청 두꺼워요. 이렇게 두터운 순면 패드로 되어 있어서 메이크업 전에 붙여주시면 피부 열감도 낮춰주기에 굉장히 좋고 자극도 없어서 좀 수분을 좀 충분하게 채워주고 싶다 하실 때 이 패드 사용하시면 되게 좋겠더라고요. 이렇게 한 5분 정도 붙여주셨다가 살짝 결 정돈해서 닦아내주실게요. 살짝 흡수시켜주신 다음에 그 다음으로는 메노킨 버블팩 해줄 건데요. 이것도 여름에는 크게 잘 안 쓰게 됐었는데 이제 좀 환절기가 되니까 조금씩 건조해지기 시작하면서 30초 팩 해주고 메이크업 해주니까 피부가 쫀쫀해져서 메이크업도 잘 붙고 좋더라고요. 보통 우리가 메이크업 전에 팩하려고 하면 귀찮은 점이 많은데 그냥 30초만 이렇게 살짝 정리해주시면 끝이에요. 보통 우리가 입술에는 스킨케어를 잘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진짜 입술은 피지선이 없어서 금방 건조해지기 때문에 이 립밤만 발라놓는 굉장히 겉은 번들번들한데 속이 굉장히 당길 때가 있어요. 그래서 스킨케어 해주실 때 입술까지 꼼꼼하게 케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광이 되게 많이 나죠. 마지막으로 가볍게 크림을 발라줄 건데 여름에는 진짜 스킨케어 대충대충 하시는 분들도 많으셨을 것 같은데 이제부터는 정말 신경 써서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특히 요즘 같은 날씨에는 메이크업이 쉽게 뜨고 갈라지기가 쉬우니까 스킨케어 꼭 꼼꼼하게 해주시고 마지막에 크림도 소량씩 잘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우리가 환절기나 겨울 되면 진짜 화장이 잘 먹는 이런 크림 고르는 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이게 너무 제형이 리치해도 안 되고 또 보습은 좀 확실하게 시켜줘야 화장이 뜨지도 않고 밀리지도 않고 이런 지속력이 좋은데, 그래서 제가 조만간 이 화잘먹 크림 고르는 방법부터 뜨거나 밀리지 않는 이런 기초 케어 사용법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리는 이런 영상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살짝 웜한 느낌의 이런 색조들을 사용할 거라서 기존에 바르던 밝은 컬러랑 살짝 한 톤 어두운 컬러랑 섞어서 사용을 해줄게요. 색조랑 조화롭게 메이크업이 잘 되더라고요. 더 어두울 필요는 없는데 피부만 혼자 동동 떠있으면 잘 안 어울리니까 이렇게 피부톤도 비슷하게 맞춰주시면 좋아요. 얇게 베이스 깔아주시고 잡티나 이런 다크서클, 이 코 옆에 홍조나 이런 부분은 컨실러로 따로 가려주도록 다크서클이랑 아까 발랐던 컨실러랑 살짝 섞어서 최대한 얇게 양 조절 해주신 다음에 눈 밑이랑 코 옆에 붉은기랑 여드름 쪽에 살짝 붉은기를 그린 컬러로 가려주도록 할게요. 코 옆에는 컨실러로 이렇게 가려주는 게 얇게 잘 발리면서 뜨는 게 없어서 이렇게 가볍게 컨실러로만 가려주셔도 충분합니다. 파우더 처리 가볍게 해주고 이것도 이번에 삐아 파우더 팩트인데 굉장히 반응이 좋았잖아요. 이게 정말 블러하게 모공을 싹 메꿔줘서 너무 활용하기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유분기 살짝 잡아주고 이게 브러쉬로 하는 것보다 퍼프로 톡톡 두들겨주시는 게 훨씬 유분기가 잘 잡혀서 이렇게 팔자랑 좀 광이 없어져야 될 부위만 살짝 잡아줄게요. 브로우 카라 하시기 전에 이렇게 약간 베이스 컬러로 색깔을 빼주신 다음에 그 위에 올려주시면 훨씬 더 색감이 예쁘게 잘 나와서 먼저 베이스 컬러로 롬앤 한올 브로우 카라 문그레이 컬러로 살짝 그려주도록 할게요. 이거 문그레이도 이번에 나온 신상 컬러인데 좀 taupe 계열이나 이런 ashy한 브로우 카라 찾고 계신 분들은 이게 색감이 grayish하게 잘 나와서 이것도 저처럼 좀 탈색모들이 사용하시기에 너무 괜찮은 컬러예요. 눈썹까지 이렇게 가볍게 정리해주신 다음에 오늘은 아이 메이크업을 먼저 들어가기 전에 블러셔를 먼저 들어갈게요. 페리페라 선샤인 치크 이번에 신규 컬러인데요. 30번 장미 멀멀해 그리고 31번 라떼 달달해. 가을에 정말 잘 어울리는 이런 두 컬러를 가지고 왔는데요. 장미 멀멀해는 약간 뉴트럴한 이런 말린 장미 컬러, 그리고 라떼 달달해는 가을 뮤트에 잘 어울리는 이런 라떼에 베이지 한 방울 들어간 컬러라서 둘 다 색감이 너무 예쁘게 잘 나왔더라고요. 은은하게 잘 밀착이 돼서 발색도 너무 괜찮았어요. 먼저 베이스를 라떼 달달해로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광대 살짝 위쪽으로 해서 이렇게 톡톡톡톡 눈두덩이까지 살짝 같이 연결해줄게요. 좀 바르기 어려우신 분들은 손으로 살짝 쓸어서 발라주셔도 돼요. 이렇게 눈이랑 살짝 연결해서 바르시면 훨씬 또 좀 자연스러운 이런 느낌을 연출하실 수 있고 눈 밑에도 살짝만 연결해줄게요. 이게 젤리 타입이다 보니까 손으로 톡톡 발라도 잘 발리는 편이라서 이렇게 가볍게 톡톡 두들겨주시고 처음부터 너무 많이 올리실 필요 없이 전체적으로 조금 부족한 부분은 나중에 다시 채워줘도 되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가이드만 잡아주시고 섀도우로 들어가 볼게요. 섀도우도 이거 요즘 엄청 음영 컬러로 많이 사용하는 컬러인데 홀리카 홀리카 마이 페이브 무드 아이 팔레트 클래식 포터리 은은한 느낌의 뮤트한 음영 컬러라서 요즘 제가 굉장히 데일리하게 자주 사용하고 있는 팔레트예요. 과하지 않게 가볍게 음영만 넣어주도록 할게요.
깔아주시고 눈 밑까지 연결. 쌍꺼풀 라인에 한 번 더 쌓아주시고 음영 컬러 활용해서 앞쪽이랑 살짝 음영 넣어주시고 이 그림자 컬러로 애교살 그림자까지 넣어줄게요. 살짝 핑크랑 이렇게 섞어서 마지막으로 이 컬러 활용해서 아이라인까지 그려주도록 할게요. 오늘은 아이에는 너무 크게 힘을 주진 않을 거라서 섀도우로만 이렇게 가볍게 빼주시고 라이너는 따로 그리지 않도록 할게요. 이렇게만 해도 너무 뾰족하게 하는 것보단 살짝 끝에 싹 사라지게 해서 자연스럽게 스머징 해주시고 아이라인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점막 채워주신 다음에 이렇게 점막 채워주고 아이라인은 너무 길지 않게 그냥 섀도우로 자연스럽게 빼줬고요. 속눈썹은 제가 펌을 해놓은 상태라서 너무 과하게 붙이기보다는 그냥 가볍게 세럼으로 살짝만 자연스럽게 올려줬어요. 롬앤 베러 댄 컨투어 그레이 쿨 컬러예요. 끌어주시고 이렇게 그려주시고 코 밑에도 살짝 쓸어줄게요. 비즈 쪽이랑 인중도 살짝 주시고 이렇게 중안부가 기신 분들은 너무 일자로 끝까지 연결을 해버리면 코가 굉장히 부각돼 보일 수도 있으니까 여기는 C컬로 한번 끊으시고 그리고 코는 요 끝부분만 하셔서 쉐딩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립으로 넘어갈 건데 립 컬러 살짝 죽여주신 다음에 삐아 라스트 벨벳 미니 틴트인데요. 요번에 요 두 컬러가 또 신상으로 나왔는데 하나는 크림샷, 하나는 더블샷. 따뜻한 브라운에 크림 한 방울 들어간 컬러고요. 그리고 더블샷은 톤 다운된 브라운에 로지 한 방울. 그래서 굉장히 라떼처럼 은은하고 색깔 너무 예쁘죠. 립에서 약간 헤이즐넛? 이런 커피 향이 나서 되게 향도 좋은데 스무스하게 잘 발리는 느낌? 그래서 살짝 스머징 한번 해주고 요거는 확실히 약간의 주황기가 조금 도는 컬러인 것 같아요. 크림샷은 확실히 조금 더 딥한 브라운? 그래서 안쪽에 한 번 더 발라줄게요. 이건 진짜 컬러가 조금 더 딥하다. 오히려 조금 더 딥한 게 저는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요.
발라주시고 입술에도 약간 음영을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약간 음영 컬러로 좀 진한 음영 컬러 활용해서 입술 45도 이렇게 입술꼬리 한번 빼주시고 이 컬러가 사실은 제가 도전하기에는 약간 어려운 컬러인데 그래도 막상 이렇게 발라놓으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전체적으로 쉐딩 한번 연결해주고 블러셔만 살짝만 더 올려주도록 할게요. 올려주고 턱끝이랑 이마 외곽 쪽에도 한번 연결해주시고 이렇게 살짝 자연스럽게 연결해주신 다음에 아까 콧등에도 살짝 V라인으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터를 해줄 건데 에스쁘아 스트로빙 하이라이터. 이것도 이번에 신상으로 나와서 굉장히 호평이었는데 입자가 굉장히 얇아서 컬러감 엄청 예쁘죠? 정말 소량만 발라도 색감이 엄청 잘 올라와서 코에 모공 부각 많으신 분들은 이 브러쉬 활용하셔서 끝에만 살짝 모공에 채워주시면 마지막으로 미스트를 뿌려줄 건데 요거는 오하다 미스트 세럼인데 진짜 건조하지 않으면 웬만하면 잘 안 뿌리는데 이거는 정제수가 하나도 들어있지 않는 이 피지 조절 미스트라서 메이크업 후에 한번 쫙 뿌려주면 화장도 되게 잘 먹고 입자가 굉장히 얇아요. 진짜 메이크업 후에 금방 건조해지신 분들은 요거 한번 사용해보셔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나는 좀 쿨 톤이라서 이런 웜한 색조들이 좀 잘 안 어울린다. 이번 기회에 한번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